샬롬! 2023년 10월 29일 창조절 아홉 번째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우리 고삼교회에 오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행복하고 아름다운 신앙생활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배 후 교제와 다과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온 성도님들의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사라회 가을 모임이 있습니다. 장소는 원삼 농촌 테마파크이고 예배 후 출발할 예정이며 교회 봉고차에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린이부 모임이 매주 금요일 오후 5시 30분 교회에서 있습니다. 추수감사절 특별 찬양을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모두가 한마음으로 응원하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어린이들의 신앙생활을 통해 하나님 앞에서 잘 성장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고삼교회 위에 가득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배 시간이 동계 예배 시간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수요 예배는 저녁 7시 30분에서 7시로, 새벽 예배는 새벽 5시에서 5시 30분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담임 목사님은 11월 3일과 10일 신갈장로교회 금요 심야기도회를 인도하실 예정입니다. 우리 교회 중보기도가 필요한 지체들을 기억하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손이 그 지체와 가정과 삶 가운데 강력하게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심합니다. 성도님들 모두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주님 주시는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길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행복하세요.